세안 후 오일이나 마사지 크림을 도포합니다. 오늘은 림프 순환 위주로 마사지합니다. 우선 귀 앞에 림프절에 숫자 팔을 그리거나 원을 그립니다. 그런 다음 귀 뒤에서 목선을 지나 쇄골 위로 림프 드레나지. 다음은 저의 볼살을 더 처지지 않도록 깊숙이 누르면서 위로 올려주는데요. 누를 때 지방이나 근육 아래에 뼈가 만져지는데 그 정도로 좀 깊이 누르면 신경도 자극돼서 시원하기도 하고 경락혈, 림프절 모두 자극이 됩니다. 심부볼도 쭉 올려주고 귀 옆으로 배농. 드레나지를 할 때 턱선 피부가 같이 따라 내려가지 않게 헤어라인에 딱 지지를 해줍니다. 반대쪽도 광대뼈 아래까지 지그시 누르면서 위로 올려주세요. 어, 저는 한 번도 말라본 적이 없어서 볼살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볼살이 없는 경우에 뭐 이렇게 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, 본인이 하시기에 난 너무 볼살이 없는데 이렇게 하면 안 좋을까? <laughs> 이런 느낌이 든다면 뭐 안 하는 것도 예, 나쁘진 않겠죠. 화면으로 보시기에 제가 도포한 오일이 평소보다 양이 좀 적다는 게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오일이 적으면 마찰감이 좀 높아지거든요. 즉, 너무 부드럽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테크닉을 빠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것도 있고, 또 너무 부드러우면, 즉 마찰감이 너무 없으면 이게 힘을 많이 받질 못해서 뭐랄까 리프팅이 막 강력하게 되지 않는 느낌이거든요.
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네, 여러분들은 이렇게 마사지를 하시기에 적당한 정도의 양을 도포하시길 바랍니다. 어쨌든 무엇을 도포하든 얼마만큼 도포하든 마사지 후에 다 닦아내셔야 되거든요. 지금도 흡수가 다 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 피부 표면에 오일과 또 마사지하면서 배출된 땀, 노폐물 이런 게 남아있거든요. 아무리 마사지 전에 세안을 해도 이거는 제가 백 편이면 백 편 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사지 후에 습포로 유분과 열감만 잘 제거하셔도 여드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, 저는 눈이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평소에 안경도 쓰고 그래서 이렇게 눈가 지압을 좋아합니다. 눈가 지압할 때는 눈썹 정도에는 좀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눈 밑은 그냥 부드럽게 누르는 편입니다. 네, 그 다음 이마와 미간을 좀 인상을 많이 쓰니까 미간을 좀 미간에 주름이 져가고 있어요. 그래서 근육을, 근육이 특정하게 모양이 잡히지 않도록 풀어주고 양옆으로 쓸어주고 네, 냉습포로 꼭 닦아주시고요. 습포 이후에는 별도의 세안 없이 기초 화장품을 도포합니다.